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루입니다. 제가 하루 만에 거의 이백 점 이상을 올리며 금화를 달성했습니다. 아직 진입 점수가 낮아서 운 좋게 달성했지만 꾸준히 챌린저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마스터에서 금화까지 가면서 사용했던 덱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별 표시가 있는 건 삼성을 찍는 걸 추천하는 유닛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애증의 결투가 덱입니다. 플레 일부터 하루만에 다이아 일, 마스터에서 하루만에 금화까지 결투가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단호하게 이야기해서 일 등은 안됩니다. 운이 좋아 제드 삼성이 아니라면 힘들고, 하지만 순방률은 정말 어마어마한 덱이라서 체감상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육 결투가를 주로 사용하지 않고 거의 팔 결투가만 사용했던 것 같은데, 초반에 결투가 문장이나 상징이 없어도 후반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결투가로 빌드업을 진행했고, 나중에 증강체나 뒤집개로 제작해서 팔 결투가를 사용했는데 육 결투가를 해도 충분히 좋습니다. 덱 구성은 다음과 같이 하고, 팔 결투가를 가면 르블랑을 빼고 세주아니에게 결투가를 주고 팔 결투가를 해주세요. 육 결투가라면 케일이나 갱플을 빼고 르블랑과 세주를 넣어 해커와 레이저단을 모두 받아주고, 해커 상징이 있으면 베인이나 닐라에게 주고 삼 해커를 사용합시다. 팔 결투가일 때 해커 상징이 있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해커가 있을 땐 제드를 상대 캐리 기물에게 붙여서 잘라먹는 식으로 위치가 중요한 덱입니다. 세주를 상대 뭉쳐있는 곳 앞에 두고 해커가 있으면 제드는 상대 캐리 기물 잘라먹는 식으로, 없다면 구석 이 열이나 삼 열에 배치를 해서 상대 캐리 기물 앞쪽 구석에 놔두세요. 제드는 스킬을 사용하면 적 뒤편으로 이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대 캐리 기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카운터라면 요즘 자주 나오는 정찰대가 있습니다. 빌드업은 다음과 같고 그냥 닭 결투가입니다. 초반에 이성 싸움꾼이 잡히면 앞라인을 이 싸움꾼 정도로 해주고 사 결투가를 사용하면 됩니다. 칠 레벨에 reroll을 좀 쳐서 웬만한 결투가들은 모두 이성을 만들어주고 제드 한 마리 정도를 찾아주세요. 르블랑과 함께 육 결투가 이 해커를 맞추고 팔 레벨로 넘어갑시다. 아이템은 제드에게 밤끝 필수, 없으면 안합니다. 루난 이외에 라위, 거학 등을 주시고, 방템은 세주에게, 닐라는 솔라리 효율이 좋습니다. 증강체는 결투가 상징 우선, 피흡 우선, 영웅 증강체 버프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별수호자 탈리야 덱입니다. 이전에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랑 다르게 오별수호자를 사용하면서 탈리아 스킬을 좀 더 앞당기는 게 좋습니다.
신드라가 핵심 유닛이라고 활동할 정도로 신드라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신드라를 먹는 순간 창고를 위협 챔프나 오코스트 챔프로 한 두세 마리 놔주고, 신드라와 잔나가 나오기 전에는 소나로 대체해서 사용해주고 남는 자리는 별수호자나 뭐 value 유닛으로 대체해주세요. 탈리아는 현재 에이피 챔프 중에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상대 뒷라인까지 타격이 가능해서 배치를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대각선이 좋습니다. 방템은 에코에게 주는 게 좋습니다. 빌드업 과정에서 버려질 탱커에게 아이템을 넣고 사용하다가 에코에게 넣어주세요. 애니 증강이나 뭐 애니 삼성각이 보인다면 애니에게 주는 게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에코에게 주고 에코가 상대 라인을 파괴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빌드업은 기계 유망주 빌드업을 하다가 룰루에게 딜템을 넣어주고 나중에 조이로 교체를 해주세요. 초반에 갈리오, 나서스, 이성이 붙으면 우세 유미 빌드업으로 해주고 칠 레벨에 알리스타를 추가합니다. 칠 레벨에 reroll을 통해서 탈리아 한 마리와 사 코스트 이하 유닛은 이성작을 해주고 삼 별 수호자, 이 주문 투척자 정도는 맞춰줘야 합니다. 지금 메타는 칠 레벨에 덱을 강화해주지 못하면 팔 레벨 갈 때 체력이 걸레짝이 됩니다. 반드시 칠 레벨 가기 전에 이자 관리와 체력 관리를 통해서 사 다시 일 칠 레벨에서 reroll을 해주고 필드를 강화해서 한 명에서 두 명 빼고는 다 이길 정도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아이템은 탈리아에게 쇼진 복원 필수고요. 방파, 데캡, 총검, 거학 등을 주고 방템은 에코에게 주고 태블망 효율이 좋습니다. 증강체는 관련 버프 증강체가 좋고요. 전투 관련 증강체, 뭐 제바나 천축도 추천드려요. 다음은 특등사수 민간인 덱입니다. 사미라 캐리 덱이고 방패대와 싸움꾼으로 앞라인을 구성해줍니다. 여기서 방패대가 너무 많다면 알리나 굳이 레오나를 찾지 않고 우르곳이나 피들, 자크 등으로 value를 더해주고 특등사수 문장이 있다면 아펠이나 세나를 넣어서 사 특등사수를 맞춰줍니다. 현재 에이디 덱 중에는 가장 강력한 덱이고 빌드업 과정에서 하위 호환 유닛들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초반에 마스코트를 활용해서 앞라인을 구성하고 세나나 십일을 먼저 나오는 기물에게 딜템을 넣고 빌드업을 해주세요. 만약 세나 관련 증강체를 먹거나 위협 챔프들이 많이 나온다면 그냥 위협 세나 덱으로 칠 레벨 reroll을 통해서 삼성 찍으면서 양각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라위가 좋고 나머지 에이디템 모두 다 잘 어울립니다. 세주에게 방템을 넣어주고 피들이 빨리 나온다면 피들에게 메인 탱커를 해줘도 좋습니다. 증강체는 팀 버프 관련 증강체가 좋고요. 시너지가 많아 단결된 의지나 특등사수 문장, 피흡 등 전투 관련 증강체가 좋습니다.
앞에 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 덱이면 뒤에 덱들은 각이 보일 때만 사용했던 덱들입니다. 오동특 미포 덱은 초반에 리븐이 나오거나 삼 동물 특공대를 빠르게 할 수 있을 때 진행했고, 사실 이 덱은 약하지만 빈집이라는 메리트가 있고 미포 이성부터는 확실히 순방 이상이 가능한 덱으로 탈바꿈하기 때문에 초반에 징크스에게 템을 넣어주면서 빌드업하고 리븐이 딜탱 다 봐줘서 그걸로 버티는 덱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덱은 미포 덱이라기보다는 리븐 덱이라고 할 정도로 리븐의 역할이 중요해서 리븐 삼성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미포의 배치는 최대한 잘리지 않는 곳에 놔주고 상대 캐리 기물과 정면 배치가 좋아요. 동물특공대 상징이 있다면 에코나 세주에게 주고 알리를 빼서 칠 동물특공대를 맞춰주세요. 빌드업은 오 동물특공대를 해주거나 조이로 익살꾼을 활용할 수 있고 또는 뽀삐나 오공으로 어머대를 활용해서 빌드업을 하고 알리스타를 써서 마스코트와 방패대 활용도 가능합니다. 아이템은 미포에게 쇼진 버건 필수이고요. 거학, 방파, 총검, 데캡 다 좋습니다. 리븐에게는 체력 위주의 방템과 이온을 추천드립니다. 증강체는 팀 버프 관련 증강체를 추천드리고 전투 관련 증강체, 보석연꽃, 초월, 피흡 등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팔 싸움꾼 잭스인데요. 잭스는 잭스가 빨리 떠주거나 싸움꾼 상징이 있을 때만 했습니다. 증강체로 싸움꾼 상징이 나오면 대깨로 진행을 했고요. 겹치더라도 팔 싸움꾼이면 순방률이 매우 좋아서 연패를 하더라도 무조건 구인수 첫템을 제작하고 이후 고연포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고연포 잭스는 신입니다. 빌드업은 다음과 같이 사 싸움꾼 사이에 르블랑이나 카밀로 자동방어 체계를 켜주고 육 싸움꾼 사이에 넣어주거나 빠르게 팔 레벨로 가서 소라카를 넣어서 팔 싸움꾼을 완성하면 됩니다. 이후 잭스와 소라카 삼성을 찍어주세요. 아이템은 구인수 필수에 고연포를 계속 노려보고 피흡은 피바, 안되면 총검 정손으로 해주세요. 피흡 증강이 있을 때는 거학이나 복원도 넣었습니다. 소라카는 블루, 복원, 쌈꾼이 가장 좋고 방템은 리븐에게 넣어주세요. 증강체는 팀 버프 증강이 가장 좋고요. 싸움꾼 상징, 조준경, 피흡 위주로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초반에 뜨는 영웅 증강증에 케일의 거룩한 승천이나 드레이븐 증강 두 개, 이즈 증강이 나오면 우세로 대게 했어요. 저는 유미를 너무 싫어해서 유미하지 않았고 초반 챔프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만 우세를 했습니다. 이즈, 드레이븐은 육 레벨로 빠르게 올라가서 일 코스트는 삼성을 보지 않았고 리신이나 말파, 캐리기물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까지만 삼성을 찍는 식으로 해서 체력 관리를 했습니다. 영웅 증강체를 동반했을 때 이 덱들은 모두 일 등까지도 가능해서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덱 여기까지 알아보았고요. 현재 메타는 구 레벨을 가기가 매우 어려운 메타고 삼 코어 유닛이 핵심입니다. 초반에 빠르게 나오는 삼 코어 유닛에 따라서 덱을 빠르게 정하고 관련 아이템을 집어오는 게 핵심이고, 반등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게 아니라면 연패 운영보다는 퐁당퐁당을 하더라도 체력 관리를 해주면서 이자 관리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골드로 칠 레벨에서 reroll을 해주고 필드를 강화해서 순방각을 보고 팔 레벨로 넘어가 일 등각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없고 아니지만 현재까지의 느낀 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